의사진행 발언 몇 명 지금 하는 것 듣자고 이렇게 지금 회의를 하는 게 제정신입니까?
오늘 회의는 나경원 의원님 등 칠 인으로부터 위원회 개회 요구가 있어 국회법 제오십이 조 제삼 호에 따라 개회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
이렇게 안건을 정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회의를 하는 게 제정신입니까? 이런 식으로 비정상적인 회의를 진행하는 추미애 법사위원장 반성하십시오.
이 회의가 열리게 된 것은 나경원 의원 등이 국회법 제오십이 조 삼 호에 따라서 개회 요구를 해서 위원장은 어제 간사를 통해서 협의를 해달라고 요청을 정중하게 드렸는데 협의를 거부한 쪽은 국민의힘 쪽입니다. 회의 진행을 할 때마다 제정신이냐라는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한다든가 위원장 발언을 방해하고 개입하고 끼어드는 분들에 대해서는 오늘 의사일정 발언도 기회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위원장을 눈꽃만큼도 존중하지 않으면서 무슨 회의를 바라시는 겁니까?